어, 나이스 스핀. 나이스.
오!
설. 어, 파워.
오!
따소. 어, 따소. 쭉. 쭉.
아, 역전이 됐습니다.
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전국 스매싱 자랑은 대한민국 배드민턴이 최고 인기 스포츠가 되는 그날을 기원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손상 모발도 케어해주는 모다모다의 후원으로 컨텐츠 촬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산시에서 코치 활동을 하고 있는 이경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코치를 하고 있는 박세리 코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에서 바풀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는 박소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코치 활동하고 있는 노연림이라고 합니다.
저희 채널은 항상 이제 좀 제가 좀 껴있기 때문에 재밌는 여자 복식 경기가 좀 없다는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댓글도 좀 있고 이래서 오늘 제가 너무 운동 잘하시는 여성 코치님 네 분을 모셔서 정말 재밌는 게임 한 게임을 좀 요청 드렸습니다. 상대팀과는 어떻게 대전, 대진 또는 친분이 좀 있으신가요?
어, 제가 이제 바풀 코치님이랑은 대구에서 한번 했었는데 그때는 제가 졌습니다.
오늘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겨야죠.
아, 네. <laughs>
한 저 사 년 전인가? 사실 저 세리 코치님은 저를 가르쳐 줬던 적이 있었어요. 저 레슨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저를 정말 놀렸거든요. 나는 코치가 왜, 하, 왜 학생을 놀리면서 가르치는지 모르겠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도 저를 그렇게 놀렸는데 오늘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어, 그때는 제가 좀 어렸었고 그때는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으니까 놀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승리하면 샴푸 어디다 나눔 활동 하시겠습니까?
저도 쓰고 저희 후배들한테, 네, 기숙사 생활하는 후배들한테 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음.
저도 저희 제가 가르치고 있는 중학교 아이들에게 네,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학교죠?
저 성림중학교.
성림중학교?
네.
알겠습니다. 성림중학교에 샴푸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마음 같아서는 갔으면 좋겠지만 또 오늘 경기를 생각하면 결코 쉽게 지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저희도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채널의 섭외를 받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섭외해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나와서 재밌게 즐겁게 운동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어디에 나눔 활동 하시겠습니까?
어, 제가 요즘 모임 활동 타임리스라는 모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나눔을 하겠습니다.
코치님은 여기에 후배나 누가 있지 않으십니까?
세리 코치.
어, 그러면 이 체육관 밖에서 만났을 때는 좀 어떤, 어땠습니까?
어, 저 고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그때는 말 잘 듣는 후배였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마지, 마지, 마지못해, 마지못해 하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십오 점 경기로 게임 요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강산현 일공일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점.
아웃. 하이. 원월. 어. 어. 오. 인. 백호 소리 나는데. 어.
아웃.
어, 아웃. 오.
어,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손목, 손목으로 툭 누르는 스매싱. 어, 나이스 스핀. 나이스.
오.
샷.
어, 파워. 빠소. 어, 빠소. 쭉. 쭉.
아하, 동점이 됐습니다.
오. 나이스한, 나이스한 드롭입니다. 오. 순간적으로 들어오면서 틀었는데 아웃 났습니다.
오, 아, 세리 뭐해?
오. 순두부, 순두부 드롭.
어?
아. 오, 인. 오.
조금 아웃이었는데 바로 것 같아. 오,
어. 텐, 에잇. 하나.
오,
오. 칠 점.
정확한 기복을.
아웃. 오. 순두부 드롭.
김도환 코치님 방금 그 드롭이 순두부 드롭이라고 표현을 해줬는데
순두부가 아니라 <laughs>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네.
후반전. 작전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일단 실수를 최대한 줄여가지고 계속 뛰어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소연이는 파워가 옆에서 듣는데 막 쩌렁쩌렁해졌고 코치님은 예전 그 현역 때 모습을 보는 것처럼 날카로웠습니다.
아우.
이 전반 십삼 점 경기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어떠세요? 흐름이?
제가 생각하기엔 처음엔 조금 실수 없이 많이 뛰고 상대를 파악해 보려고 치는 거랑 그냥 올리고 쭉쭉 계속 뛰는 느낌이었다면 이제 점수도 십삼 점 하프 됐으니까 돌면 조금 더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붙이는 거나 빼는 거 놓고 들어가서 파트너가 좋아하는 찬스볼 나올 때까지 만들어주는 그, 그런 플레이를 조금 더 해보자고 방금 언니랑 얘기를 했었습니다.
음, 손발이 잘 맞나요?
<laughs>
아, 이렇게 두 분이 그러면 자강조 기대해봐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언니가 해주면 영광이죠.
오, 너무 좋죠. 너무 영광이죠. 네.
오, 서로 아, 호흡이 좋습니다.
<laughs>
그럼 후반전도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오!
오.
안 넘어왔지? 그리고 무너진 자세에서 공격이 나왔어요. 오! 오! 오!
오.
어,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좀 차입니다.
어!
됐어.
오! 아우!
아웃.
어, 추격하고 있습니다. 십일 대 십삼. 오!
오.
어, 후반전에 됐더니 갑자기 다른 팀이 됐습니다. 오!
오. 유연성을 발휘한.
오. 이게 오, 받아줬습니다.
나이스.
어.
아, 살짝 아웃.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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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좋았습니다.
와.
라크쇼. 아웃!
어, 나는 학생들 자세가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여성 너무.
네, 맞아요. 유연, 유연하게 쳐요. 여자들이 다. 삼 대 일인가요? 삼 대 일 싸움. 오, 힘으로 눌러버리는. 아.
오. 어.
자.
저 아니야.
추격하는 뒷심을 보여주세요.
오, 날쌘 돌이. 오, 됐다. 어, 아웃. 아웃.
아, 아깝습니다.
오. 아! 저 소리 때문에 또.
멋진 경기 감사합니다. 네, 좀 아쉬울 것 같은데.
인정할게요.
아, 그렇게 빨리 쉽게 인정하면, 네, 그러면 저 이 샴푸는 제가 사비로 우리 코치님 쓸 수 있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체력이 없어가지고 언니한테 약간 죄송하고요. 다음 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 개인적으로 더 체력을 올려서 좋은 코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하셨습니다.
네. 네.
아까 중학교 어디라 그랬죠?
성림중학교.
아, 성림중학교로 안 가고 이거는 우리 <laughs> 두 분에게 가는 걸로 하도록
감사합니다.
와!
하겠습니다. 이 저
우선 열리면이랑 같이 계획했던 촬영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생각보다 조금 낯선 느낌도 있어서 어색할 수도 있었지만 결국엔 얘기를 많이 하면서 잘 풀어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솔직히 끝날 때까지도 긴장을 많이 하긴 했는데 그래도 서연이가 이렇게 마-, 얘기도 많이 해주고 잘 풀어나갈 수 있게 도와줘서 너무 재밌는 경기를 한 것 같습니다.
아까 어디 나눔 활동 하신다고 하셨죠? 이 저 샴푸.
저요.
응.
타임리스라고 저희 모임에 나눔 활동한다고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코치님은?
저는 이제 언, 저도 언니랑 같이 타임리스 소속이 되어 있는데 언니가 타임리스 한다고 했으니까 저는 저가 처음 은퇴하고 제일 먼저 생활체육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준 저희 만스터치 회원님들께 같이 필요로 한다면 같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컨텐츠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